제가 잠깐만요. 저 파자마가 너무 섹시해서 제가 살짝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너무 섹시해가지고 나만 봐야 되는데. 이렇게. 아, 됐다, 됐다. 어디 볼까? 됐다. 이 정도는 공개해도 될 것 같아.
저 진짜 이렇게 큰 무대가 처음이고 드레스도 처음이라 가지고.
<laughs> 어, 네. 첫 드레스래요, 여러분. 너무 예쁘죠?
감사합니다. 최초 공개 오늘 <laughs> 드레스 착장 최초 공개.
어, 최초
네.
아름다워요. 네. <laughs> 어, 그럼 저희를 이제 짝꿍으로 만들어준 공연이죠?
맞아요. 저희 제가 소개해드릴까요?
네네, 좋아요.
아, 이제 저희가 들려드릴 넘버는 어, 여러분 해적 좋아하시나요? 네. 오! <laughs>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한 분이 계시는데 뮤지컬 해적에 나왔던 넘버예요. 그래서 그중에 루이스가 저 바다를 내다보면서 어 저기 다른 해적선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시작되는 넘버를 준비했는데 앞에 이제 조금 대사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대사를 이제 조금 할 텐데 그중에 우리 배를 쫓아 아, 저 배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께서 보물섬 지도가 있다 이거를 혹시 여러분 이곳에 계신 분들 모두 마음 따뜻하시고 아름다우신 분들이시니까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?
연습 한번 해볼까요?
아, 너무 좋은데요? 네.
어, 큐를 그렇게 해도 괜찮을까요? 저 지금 즉석으로 또 이벤트라서 네, 한번 연습해볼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앞에 대사를 쭉 하고 저 배에!
해볼까요?
오, 완벽합니다, 여러분.
아니야, 아니야. 난 마음에 안 들어.
아, 그런가요?
더, 더 크게 해야 돼.
네, 철저하시네요.
보물섬 지도가 있는데 이 정도로 하면 안 되지.
아, 약간 이 보물섬 지도를 향한 탐욕과 열망과 뜨거운 욕구.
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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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네.
<laughs> 보물섬 지도!
담아서 더 연습해볼게요. 네.
저 배!
그렇지! 할 수 있잖아요. 할 수 있어. 자, 그럼 이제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
스스로에게
또 이게 음악 큐니까 무조건 크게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네.
어, 지금 저기 배 한 척이 떴다. 우리 배를 따라온다. 다른 해적선이다. 우리 배를 가리키면서 소리를 지른다. 저 배에! 바닷물이 끓어올라 동해는 저 치는 파도 바다의 신이 아닐 리 없다. 포세이돈이 아닐 리 없다. 내가 누구인지 몰랐을 때 바다가 보였어. 그 순간 나는 떠나간다 저 바다 너머. 내가 누구인지 몰랐을 때 창공을 넘었어. 그 순간 나는 새로운 세상 너머. 저 바다 몸부림치며 저 검은 하늘이 올라간다. 이 칼날이 내 손 안에서 나 살아있음을 증명한다. 바닷물이 끓어올라 둥그런 저 멈춰서 터질 듯 팽팽한 핏줄 나의 종결된 눈 바다의 신이 아닐 리 없다. 포세이돈이 아닐 리 없다. 세계와 마주선 순간, 두 눈이 마주친 순간 승부는 이미 결정난다. 수백 번 싸움에 예외는 없었다. 운명을 겨누는 순간, 칼날이 부딪힌 순간 승부는 이미 결정난다. 수천 번 대결에 예외는 없었다. 모든 걸 네가 찾아 나선 위대한 투신, 내가 꿈꾸었던 천사를 만나는 순간, 바로 이 순간 이 세계는 무너지고 우리의 영혼이 뜨거운 생명, 내가 잊고 살던 들꽃을 만나는 순간, 바로 이 순간 내 칼날이 녹아버려. 바다가 유혹했지. 반드시 만난다고 만난다고 만나면 알 거라고 돌아갈 수 없다고. 위험과 경쟁 여기서 난 준비될까.
이제야 만났는데 마침내 살고 싶은데 내가 찾아 나선 그대 앞곳이 뜨거운 생명 꿈꾸던 천사를 만나는 순간 꽃을 만나는 순간 난 다시 태어났다. 찾아 나선 그대 앞바다 잊어버린 뜨거운 바람 내가 심장이 좋아하기 전에 내 심장을 찔러봐줘.